안녕하세요. 유석영 목사입니다. 유석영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동영상을 찍게 된 것은 아, 제사 차 천국지옥 간증 집회 및 방언통역 예언 집회 아, 광고를 드리기 위함입니다. 아, 이제까지 삼 차까지 진행했는데요. 어, 요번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토요일 오후 한 시, 오후 한 시부터 세종 그나라교회에서 제사 차 집회가 있습니다. 일 부는 늘 그래왔듯이 유혜은 전도사님의 천국지옥 간증이 있겠고요. 또 이 부가 되면, 음, 개인 기도사역, 방언 통역이나 하나님께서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 사역이 있겠습니다. 회비는 없고요. 음, 헌금 시간이 있겠습니다. 어, 전국에서 찾아와 주시는데요. 음, 감사드립니다. 그러나 이 개인 기도 사역은 또, 어, 순서대로 진행을 해야 형평성이 있기 때문에 오시는 순서대로, 어, 번호표를 배부해서 그 번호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십일월 이십삼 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은혜를 사모하시는 모든 전국의 주님의 신부들을 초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때 뵙겠습니다. 유석영 목사였습니다.